우리가 매일 바치는 주님의 기도 있잖아요. 오늘은 이걸 그냥 외우는 기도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뭐랄까 하느님하고 진짜 속 깊은 대화를 나누는 방법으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해요. 그 깊은 뜻을 같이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기도의 첫 마디가 뭐죠? 바로 아버지예요. 와, 이 한 단어가 사실 모든 걸 바꿔놓는 거거든요. 그냥 두려운 신이 아니라 사랑하는 부모님을 부르듯이 하느님과 아주 가깝고 친밀한 관계로 우리를 초대하는 정말 따뜻한 부름인 거죠. 이게 그냥 호칭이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감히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 이건 내가 그분을 이만큼 믿고 의지합니다 하는 고백인 동시에 믿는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특권인 셈이죠. 자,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는데요. 주님의 기도를 가만히 뜯어보면요. 딱 두 부분으로 나뉘어요. 근데 그 첫 파트가 놀랍게도 나를 위한 게 아니에요. 전부 온전히 하느님을 위한 간절한 바람들로 시작된다는 거죠. 이 세 가지 청원을 보세요. 이건 마치 우리의 마음을 하느님께로 튜닝하는 과정 같아요. 제일 먼저 제 삶을 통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빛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버지의 나라가 바로 제 마음 안에 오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를 위한 아버지의 그 좋은 뜻이 이 땅에서 꼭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먼저 하느님께 집중하는 거죠. 자, 이렇게 먼저 하느님께 시선을 딱 맞추고 나면요. 그제서야 기도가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이제는 우리의 가장 솔직하고 인간적인 필요들을 그분 앞에 하나하나 다 꺼내놓을 차례인 거죠.
이 네 가지 청원 안에 사실 우리 삶 전체가 다 들어있어요. 그쵸? 먹고 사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또 우리가 너무 연약해서 용서가 필요한 순간들, 힘겨운 유혹과 싸워야 할 때, 그리고 이 모든 악으로부터 지켜달라는 간절한 마음까지 정말 우리 삶 그 자체예요.
그런데요, 방금 봤던 그 기도들 중에 특히 용서에 대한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우리가 그냥 지나치기 쉬운 정말 깊고 놀라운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 시대에 쓰였던 아람어로 죄라는 단어가요. 원래는 빚이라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었대요. 죄가 아니라 빚. 이 단어 하나가 용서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뒤바꿔 놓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진짜 의미는 이거예요. 제가 먼저 용서할 테니 하느님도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는 식의 어떤 거래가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고요. 우리는 이미 조건 없는 용서라는 엄청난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걸 세상에 그대로 비추는 거울이 되는 거예요. 그 놀라운 사랑을 내가 먼저 받았기 때문에 그 힘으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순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결국 이 주님의 기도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뭘까요? 바로 기도는 사랑의 대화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거예요. 어린 자녀가 부모님한테 와서 자기의 가장 큰 소원부터 오늘 속상했던 사소한 일까지 그냥 믿고 다 털어놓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왜요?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 말을 무조건 들어줄 거라는 걸 아니까요? 바로 그런 대화예요.
그래서 주님의 기도는 우리 삶에서 뭐가 먼저인지를 딱 알려줘요. 그러면서 동시에 아무리 작은 걱정이라도 괜찮으니까 다 가지고 와서 아버지께 말씀드리라고 우리를 따뜻하게 다독여주는 기도인 셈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하느님에게서 시작해서 나에게로 돌아오는 이 기도의 흐름처럼 과연 오늘 나의 기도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 주님의 기도가 앞으로 여러분과 하느님의 대화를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